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명품다육입니다. 여기 저희 캠핑장인데 참 멋있지요? 네, 월급부가 완전 단풍이에요. 정말 멋있어요. 예, 쭉 보면 요새 아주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예. 요새 또 이 그리니가 아주 다글다글한 게 상당히 예쁘네요. 라울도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어요. 참 예쁘네 정말요. 그죠? 예, 아주 라울들이 아주 지금 제일 예쁠 때인가 봐요. 이건 할로윈 철화. 이런 흑법사. 예, 이렇게 쭉 가보면, 예, 여기 보면, 여기 저희 미국 도감이에요. 이거 미국 도감 말이야. 예, 자구가 아주 목도리를 둘렀네요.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어요. 그죠? 네. 자구 참 많이 나오네요. 요새 자구 막 다룰 때예요. 네, 목도리를 둘렀어요. 네, 다음에 쭉 가보면, 요거 예쁘네. 그라노비아. 네. 요거는 아가페 금입니다. 아가페 금. 요거 하나, 거실에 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가페 금. 좀 멋있죠? 이거는 가격으로는 이게 10만원입니다. 10만원 드릴게요. 예, 정말 멋있어요. 시원하고. 예, 또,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창을 딱 한 10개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예, 이름을 이것저것 얘기 안 하고 그냥 일괄적으로 마리아로 통일을 해서 이렇게 그냥 싸게, 아주 싸게, 왕도매, 도매값보다 더 싸게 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름 별도로 나열 안 하겠습니다. 이름 별도로 말씀 안 드리고 그냥 통상 통틀어서 마리아로 갈 테니까 품종만 보시고 모양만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여기 1번이에요. 1번. 1번.
네, 잎도 넓고요. 예, 갓도 잘 쓰면서, 예, 물도 끝에 가서 아주 잘 들면 카리스마 있습니다. 네. 네. 1번. 오늘 무조건 하고 3만원입니다. 3만원. 여기에 배송비가 4,000원 있어요. 5만원 이하는 두 개 하시면 배송비가 없고, 하나만 하시면 34,000원이 되겠죠. 네, 배송비 포함해서 배송비가 1,000원 올라서 그래요. 네, 1번 보여드렸고요. 네, 사이즈를 보여드릴까요? 네, 사이즈 19cm 정도? 네, 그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이요. 네, 이것도 품종이 상당히 좋아요. 네, 이름 제가 특별히 하나하나 말씀 안 드리고 무조건 마리아로 통일을 해서, 예, 그렇게, 예, 보내드립니다. 싸게. 예, 이름을 찾아서 그렇게 해드리면 가격이 더 나가겠죠. 예, 이름 안 써 보내드립니다. 네, 요거 2번이었어요. 사이즈가 요게 요것도 23cm 정도? 네, 23cm. 네, 보셨지요? 네, 그 다음에 3번. 네, 왕도매 값보다도 더 쌉니다. 이럴 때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고요. 또 이런 기회가 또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때 구입하시는 거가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네. 사이즈는 26cm. 사이즈 큽니다. 네, 보시지요? 아주 끝이 상당히 날카롭고 좋습니다. 여기 끝이 하나가 이렇게 됐는데 뭐 요거는 할 수 없지요. 네. 그 다음에 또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아, 4번도 잘생겼어요. 네. 잘생겼죠? 네, 4번.
네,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 24cm 정도 됩니다. 24cm 정도 돼요. 네. 보셨죠? 4번. 네, 다음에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이요. 네, 5번입니다. 이거 5번이에요. 5번. 네, 5번입니다. 요즘에 창이 가격이 좀 떨어졌지요. 그런데 모든 게 다 그래요. 이렇게 정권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럴 때 요새 요럴 때 구입해 놓으시면 찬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 모두 다 요건 1세대들이에요. 1세대들. 네. 아, 요것도 24, 5cm 정도 되고요. 네, 요거 5번이었습니다. 5번. 네, 5번. 다음으로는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번이요. 네, 6번 여기 상처가 있네요. 그런데 요거는 열화에 썼는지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딱딱해요. 네, 6번. 가격은 무조건 3만원입니다. 이 앞뒤로 요 한 거 하나씩 앞뒤로 있어요. 생각하시고 잘 보시고요. 제가 사진에 상처 있는 부분들은 모두 상처에 사진에 나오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클로즈업해서 그것도 보여드리고요. 예, 숨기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예, 뒤쪽에도 하나. 근데 요거 딱딱하게 굳었어요. 다 굳어서 괜찮아요. 사이즈를 보시면 한 27cm. 네, 27cm 정도 됩니다. 아, 사이즈 많이 크네요. 그죠? 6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7번으로 갑니다. 7번. 아, 색상도 좋고 얘는 또 특별히 남다르지요. 네, 7번. 이거 7번입니다. 7번. 예, 마리아고요. 네. 이런 아이 꼭 뭐 이름 나올 듯 하죠. 아실 듯 아실 듯 아실 듯 하시죠. 예, 굉장히 거한 아이입니다. 얘도. 예, 22cm 사이즈. 네. 7번이었습니다. 7번. 예, 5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4,000원 별도 있으니까 하나만 하시면 4,000원 별도 부담하셔야 됩니다.
저희 이거 지금 많이 <laughs> 많이 손해 보는 거예요. 지금 자리도 그렇고 돈도 돌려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8번 보여드릴게요. 8번. 네, 8번. 8번 또 색다르지요? 네. 가격은 무조건 3만원씩입니다. 택배비 별도고요. 네, 다 괜찮습니다. 네, 8번이었습니다. 8번. 다음에 9번 보여드릴게요. 9번. 네, 9번이죠. 네, 요것도 참 괜찮네요. 깔끔하고. 네, 화분 어울리는 화분에다 딱 올려 심으면 상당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또 깨끗하고 카리스마 있고, 예, 물이 지금 막 이제 좀 아직 덜 들었나 봐요. 예, 물 많이 들면 상당히 예쁠 듯 싶습니다. 네, 요거 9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 네, 멋있지요? 정말 멋있어요. 10번. 네. 정말 좋아요. 이거를 3만원에 드린다니 참. 네, 10번이었습니다. 네, 요즘에는 다 그 금돌만 가지고 다들 그러지요. 예, 그래서 저도 금을 좀 있긴 있는데 요즘에 번식하느라고 하나도 올려드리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 움츠리고 있습니다. 네, 요거 10번이었고요. 마지막으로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 11번. 보이시죠? 좋습니다. 크기도 좋고, 네. 11번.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25cm 되고요. 네, 25cm. 아까 10번을 제가 사이즈 안 재드렸나 봐요. 네, 요거 27cm 됩니다. 네, 요거 10번. 10번이죠. 27cm. 11번도 11번 25cm. 네, 11번 25cm.
네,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뒤로 그냥 갈까요? 네, 11번, 네, 마리아, 이거 3만원이고요. 또 10번, 이것도 마리아, 이것도 3만원입니다. 예, 무슨 마리아, 무슨 마리아는 <laughs> 가지고 가셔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9번, 이것도 마리아, 이거 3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8번, 얘도 마리아, 3만원 드릴게요. 택배비 별도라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7번, 네, 이것도 마리아 3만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6번, 네, 얘도 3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5번, 네, 얘도 3만원이고요. 네, 4번, 네, 얘도 3만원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3번, 얘도 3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2번도 3만원이에요. 2번. 뭐죠? 여기 보면 1번도 물론 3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11개를 보여드렸습니다. 내일 또 다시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예, 오늘 여기서 영상 끝이겠습니다. 수정명품 다육이었습니다.